삼백육십오 일 상승 알트만 노리는 알트코인 삼육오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알트코인들이 대체적으로 큰 상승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시아코인 같은 친구들이 지금 눈에 띄는데요. 우선 우리는 이 코인을, 모든 코인을 전부 먹을 수 없다는 거를 항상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내가 산 코인이 이걸 어떻게 수익을 내야 할까, 이것만 생각하시면 되겠고, 우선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도미넌스 차트를 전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 한번 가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크진 않지만 어쨌든 상승을 해주는 모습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 단기적으로 하락을 멈출 수 있는 부분과 상승을 이어줄 수 있는 부분까지 체크가 가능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 같은 경우는 현재 이격도를 벌려주면서 지금 추가적인 상승을 이끌어 주었고요. 도미가 상승하는데도 불구하고 알트코인 도미 같은 경우는 현재 깨진 자리에서 다시 그래도 조금이나마 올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면서 알트장을 추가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모양 만들어주고 있죠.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은 나올 수 있겠으나 어쨌든 십일 점 오 퍼센트 지금 여기를 다시 회복을 해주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구간은 지켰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처럼 매번 그림이 달라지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에 즉각적인 대응은 필수죠. 제가 영상에서 해드리는 이런 대응 말고도 실시간 빠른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팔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실시간 대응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불장부터 졸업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추천드릴 코인은 메탈이고요. 이천십칠 년부터 근본 중에 근본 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코인인데요. 추가적으로 스택스에 이은 이 바이낸스에서 지금 현재 코인베이스로 추세가 바뀌고 있죠. 지금 현재 미국의 영향을 스택스에 이어서 받을 수 있는 유력한 코인이고요. 그렇다고 시총 자체도 크냐? 그것도 아니죠. 시총 자체는 천오백억도 안 되는 아주 저렴한 시총이고, 거기다가 열 배가 오르더라도 일 점 오조, 일 점 오조면 웬만한 스택스나 이런 친구들이 지금 현재 이 시총이고, 지금 코인이 나온 지 벌써 팔 년이 다 돼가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주 매력적인 자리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 지금 현재 보시는 구간이 장기적이나 단기적이나 아주 매력적인 구간이라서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냥 편하게 진입하실 수 있는 그런 구간이고, 그래도 우리는 손익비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현재 가격에서 진입하셔도 무방하고요. 못해도 여기를 지켜주는 선에서 진입을 하시고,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 여기가 무너지면 손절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선 전고점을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를 지지받고 한 차례 이렇게 올려주는 모습, 작게 cup and handle 이런 그림으로 나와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돌파하면서 크게 거래량 터지고 그 다음 전고점까지 볼 수 있겠죠. 우선 단기 목표가로 일 차적으로 으로 보시면 되겠고, 이 차적인 대응 중간중간 제가 영상에서 뭐 말씀은 드리겠지만 나머지 대응 부분 실시간으로 일단 안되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아래 번호로 제 번호로 숫자 팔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오늘 설명해드렸던 이런 코인 말고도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이렇게 숫자 하나만 남겨주시더라도 금전적인 요구 없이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목표 수익률, 손절까지 이 모든 대응을 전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나는 문자도 좋지만 정보도 뉴스도 받아보면서 소통도 사람들하고 같이 할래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참여 가능하시고요. 영상 하단 번호로 숫자 팔 번 또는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한 통 남겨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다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아래 번호로 대응 또는 숫자 팔 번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졸업하는 그날까지 시드 늘리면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소통방 참여하시면서 발빠르게 코인 정보 제공받아보시고 매수 타점, 익절가, 손절까지도 전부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